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1절로 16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1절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7장 1절로 16절까지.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며, 또 이르시되 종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들을 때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데 힘을 얻어 주님 앞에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어둠과 악한 영들이 다 떠나가게 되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복받는 데에 합당한 그릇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기도합니다. 예. 스데반의 설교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7장은 통으로 다 스데반의 설교예요. 지금 이 설교의 장소는 법정입니다. 모함을 했죠. 스데반을 모함한 거예요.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라고 모함해서 끌려온 거예요. 지금.
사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살면, 예수님 때문에 살면 모함도 받고 오해도 받습니다. 코로나 때 예배를 드리니까 모함을 받잖아요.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고 드리는 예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교회들 때문에 정상적으로 방역수칙을 지키던 교회들이 피해를 받기도 했죠. 막 무슨 소금물을 뿌리는 뭐 이상한 짓 많이 했잖아요. 막 그런 것은 잘못된 거고, 그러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힘썼던 교회들은 세상으로 하여금 미움을 샀습니다. 여러분, 세상으로 하여금 미움을 사는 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 뜻대로 했을 때 세상으로 하여금 미움을 받는 건 이상한 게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않았는데 세상으로 하여금 칭찬을 받는 게 이상한 거죠. 무조건 미움을 받는 게 또 좋은 것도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그 뜻대로 행함이 기준이 돼야 되죠. 그 뒷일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뜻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결과의 결과는 누가 책임져요? 하나님이 책임지죠. 미움을 받더라도 중간 결과예요, 그거는요. 할렐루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세상으로 하여금 미움을 받아도 그거는 중간이지 결과가 아니란 말입니다. 세상으로 하여금 칭찬을 받아도 그것도 결과가 아니에요. 최종적인 결과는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으로 하여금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미련해 보이는 이유는 우리는 세상의 이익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반대로 얘기하면 무슨 얘기일 수 있지만, 세상 사람들에게 줄곧 칭찬만 받고 여러분들이 속한 곳에 여러분들 때문에 그 사람들이 조금의 부담도 못 느낀다. 거룩한 부담을 얘기하거든요. 아, 제가 있으면 조금 내가 이런 이상한 말이나 욕하는 것이 좀 어려워. 이게 없다면 여러분이 문제예요. 그 사람이 껴있기 때문에 내가 쌍욕을 하거나 상스러운 말을 하거나 음란한 말을 하는 것이 어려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신 것이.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가정에 돌아갔는데 예배드리는 장로나 집사가 돌아가서 욕을 세상 사람들 하듯이 하면, 근데 그게 그 가정이 자연스럽다. 그게 뭘까요? 내가 하는 말이 입술의 열매를 맺자고 그랬어요. 지금 교회가 입술의 열매. 중심이 바뀌어야 입술의 열매가 바뀌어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열매 시리즈로 열매를 맺자 열매를 맺자 할 텐데, 사실은 입술의 열매가 완성된 열매이긴 하거든요. 입이 바뀌면 다 바뀐 거거든요, 사실은요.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게 사람의 입이랍니다. 몸으로 들어가는 게 더러워요? 몸에서 나오는 게 더러워요? 생각해야 돼요.
아니, 먹을 땐 맛있게 먹는데 누가 이 나오는 것을 귀하게 여기서, 혹시나 여기서 내가 오늘 10만 원짜리 뷔페를 먹었다고 해서 변기에 그걸 보고서 오늘 10만 원짜리 뷔페를 먹었으니까 이거는 버릴 수 없어, 이건 싸갈 거야, 이런 사람 있으면 빨리 병원에 보내야 돼요. 그렇잖아요. 10만 원짜리 먹었던 100만 원짜리를 먹었던 1000원짜리를 먹었던 나오는 게 더럽잖아요. 들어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나오는 게 문제란 말입니다. 근데 나오는 것은 반드시 들어가는 게 문제가 됐기 때문에 안 좋은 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양식이 들어가지 않고 세상 양식이 들어와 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돈과 명예, 음란, 이 세상의 정욕, 아버지께로부터 오지 않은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으로 인하여서 그 말도 그렇게 더럽단 말입니다. 그 더러운 말이 많은 사람을 또 더럽히고 자기 자신을 더럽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더러운 말도 안 하고 자기 이익을 구하지도 아니하고 진정으로 믿는 사람. 그래서 미련해 보이지만 그게 미련해 보기 싫어서 여러분들이 처한 직장이나 가정에서 그 사람들과 쉽게 융화되고 술자리 가면 술자리 간 대로 음담 패서를 나누는 데는 음담 패서를 나누는 자리에서도 여러분이 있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다면 그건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내가 어떠한 자세와 어떠한 지점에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믿는 자는 미련해 보이지만 그 어떤 자보다 부요해요. 부요해. 부요함은 뭐냐면 물질도 포함된 거예요. 여러분이 물질을 1,000원 가지고 써도 즐겁게 쓸 수 있느냐? 1,000억을 써도 불안하게 쓸 수 있느냐? 이건 하나님만이 하세요. 1,000원을 써도 1,000억의 가치를 쓸 수 있는 게 하나님입니다. 그 마음이 즐겁고 보람되면. 맞죠? 1,000억을 가진 사람이 1,000억을 쓴다고 해서 그 사람의 심령이 즐겁냐? 아닐 수 있어요. 부자가 다 죄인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합당하게 부자를 만들어내. 아리마대 요셉처럼 부자에서 예수님을 무덤에서 모신 그런 요셉처럼, 아니면 총리가 된 요셉도 부자죠. 근데 이 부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가난한 사람을 섬기면 그거는 부자 되게 하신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부자들은 어때요? 자기의 정욕을 위해서 물질을 쓰니까 만족이 없죠. 하나님이 주시는 부요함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건강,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만족이 있는 것을 부요함이라고 그랬고, 만족이 없고 건강, 돈으로 살 수 없는 겉으로만의 부요함은 부유함이라고 그랬어요. 부요와 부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하나님의 공급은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 내면적인 것을 세우기 때문에 세상에서 미련한다는 소리를 들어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셔야지요. 예. 둘째로 우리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죠. 우리는 믿는 자들은 스데반처럼요. 고난을 추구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다큐멘터리에서 봤다고 그랬죠. 여기다 팔에다가 나무판을 붙이고 손바닥에 나무판을 붙이고 세 번 걷고 절하고 세 번 걷고 절하고를 뭐 1년간인가 2년간인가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올 때 그 사람들 신성시해가지고요, 평생도록 먹고 마시게 하는 불교의 어떤 문화에 있더라고요. 스스로 고행하면 깨달음 얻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못 깨닫습니다. 고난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을 우리가 기쁘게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 안에 죄성이 나 스스로를 죽임을 인정할 때에 그 고난을 통해서 내 죄성이 죽기 때문에 그 고난을 기뻐하는 거 아닙니까? 죄로부터 자유를 주시기 위한 고난. 할렐루야. 어둠에서 빛으로 이끌기 위해서 주시는 고난을 기뻐해야죠. 지금 스데반은 법정에 서 있습니다. 그 이유도요, 죄성으로 인하여 눈이 어두워진 자기가 스스로 죄인이라고 말하지 않는 사람들의 판단에 의해서 모함당해서 지금 스데반은 법정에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죄인인지를 모르면 자기가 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행동과 말과 결과가 가장 냄새나고 천해요. 자기는 틀림이 없다는 거예요. 남이 틀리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사람만큼 복음이 안 들어가는 사람이 없어요. 그 사람들이 겉으로 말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겸손하게. 그들의 삶도 겸손해 보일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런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모르겠지만 몸이 아픈 사람들 있죠. 장애인들. 장애인들이 무조건 겸손하냐? 그렇지 않아요. 겸손한 분도 계시지만 똑같아요. 자기가 가진 장애를 겸손으로 옷 입는 것이 아니라 당연함으로 옷 입으면 어떻게 되냐? 나 아프니까 당연히 당신이 나 도와야지. 그렇게 말하면 도울 거 아닙니까? 그죠? 장애우들은 그죠? 근데 당연하다 당연하다 하면요, 보통 비장애인 보다 더 악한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스데반은 그렇게 자기가 스스로 옳다 하는 자에 의해서 모함당해서 법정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이미 성령이 충만한 상태예요. 지난주에 말했죠. 이미 천사가 그를 받들고 있어요. 이미 와 있단 말입니다.
사도행전 7장 4절 함께 한 절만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굉장히 간단 명료하지만 여러분, 사도행전의 스데반의 설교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7장 4절 함께 시작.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여러분 보세요. 스데반이 무슨 책이 있었을까요? 우리처럼? 성경이 있어요? 아니면 학교가 있었어요? 교회가 생겨가지고 어떤 목사의 설교가 깊어서 계속 설교를 듣던 자예요? 그렇지도 않아요. 지금 초창기입니다. 근데 지금 사도행전 7장에 기록된 스데반의 설교는요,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 땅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정확하게 꿰뚫고 있어요. 오늘은 요셉까지, 요셉의 이야기로 그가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 세겜 땅 하몰에서 야곱까지, 야곱과 요셉까지 얘기를 끝내서 무덤에서 장사 지내니라. 여기까지 마치고 있는데 또 그 다음에 또 계속 나. 그러니까 사도행전 7장의 스데반의 설교를 보면 사실은 여기까지의 성경이 꿰져요. 사실은 스데반의 지식으로 한 걸까요? 성령님이 하신 거죠. 강하게 붙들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스데반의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해야 됩니다. 이 땅은 점점 믿음 지키기 힘들 거예요. 이 자리에 결국에는 스데반은 돌로 쳐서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그 돌로 치는 자리에 누가 있었어요? 사울이 있었어요. 바울. 그 발 앞에 있었어요. 여러분, 나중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가장 많이 전한 초창기에 사도 바울도 법정에서 전해요. 법정에 서서 또 모함하고 모함하고 끌어내서 법정에 세우고 결국에 로마까지 압송당하잖아요. 결론으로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누구 생각을 했을까요? 물론 하나님 생각했겠죠. 예수님 생각했겠죠. 하지만 자기가 쳐서 죽인 스데반도 생각했을 거예요. 그가 어떻게 복음을 전했더라. 스데반 집사가.
여러분, 말씀 마치면서 우리가 두려워야 될 것은 세상이 아닙니다. 믿음 떨어짐을 두려워야 돼요. 이 세상 뭐 국회에서 일어나는 일, 문화계에서 일어나는 일, 경제계에서 일어나는 일, 모두 다 믿는 사람들에게는 믿음을 떨어뜨리는 일이에요. 제가 오늘 뉴스를 보면서 진짜 화난다. 어찌 이렇게 사람들이 자기의 권리만 주장을 할까? 너무 화가 나는데 하나님이 이러더라고요. 하나님이 저 갑자기 왜 너 저 사람한테 희망 두고 있니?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내 마음이 너무 어두워지니까. 너 저 사람이 잘하면 우리나라 잘 살고 못하면 못 사는 거니? 경제적으로는 그럴 수 있어요. 너는 내가 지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일을 총칭해서 한 가지로 하면 우리 믿음을 떨어뜨려요. 우리 믿음을. 세상은 그런 것입니다. 우리 믿음을 떨어뜨린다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우리 교회 다 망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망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교회는 코로나 그게 큰 증거잖아요. 하나님을 붙드십시다. 할렐루야. 이미 천사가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면 여러분을 받든다니까요. 스데반처럼 여러분이 부모 앞이나 안 믿는 불신자 앞에서도 스데반처럼 서서 그 사도행전 7장을 읽고 가는 거예요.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천사가 받듭니다. 그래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영광교회는 이렇게 사도행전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게 도와주시며 사도행전의 역사가 우리 교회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57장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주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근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믿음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함께 기도하실 때 믿음이 이깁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스데반처럼 하나님을 붙들고 예수님을 기억하며 말씀으로 서십시오. 그러면 아무리 모함하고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누른다 할지라도 주님이 이기게 하십니다. 과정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고 최후 승리를 주시는 우리 주님을 믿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의 사도행전처럼 뜨거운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고 은혜로 받고 돌아가겠습니다. 주여.